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엔 오랜만에 네이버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NFT, Play to Earn, 그리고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도가 정말 뛰어나요. 정말 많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에는 이 메타버스, Play to Earn, 혹은 이 NFT 관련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기업은 저는 누가 아무래도 네이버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네이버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얼마 전에 이제 아마존에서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NFT 사업에 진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 실제로 제가 알아보니까 NFT 관련 개발자들을 지금 모으고 있어요. 개발자들을 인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NFT 관련해서 이제 가장 크게 이제 성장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픈시라는 기업이에요. NFT 전 세계 1등 기업이고, 한 달에, 1년도 아니고요. 한 달에 200% 이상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8월, 9월 해서 한 달에 200% 이상씩 성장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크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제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도 보시면 뭐 게임빌도 마찬가지고요. 게임빌. 그리고 어제부터 투자한 이제 컴투스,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제 세 개 다 이제 투자를 하고 있죠. 이들 기업이 이제 메타버스 NFT 시장에 뛰어들겠다라고, 혹은 P2E 시장에 뛰어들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인데, 과연 오픈시에서 NFT, 그리고 아마존에서의 NFT, 어디가 더 나중에 시장을 더 장악할 수 있을까요? 혹은 게임빌과 컴투스의 NFT, 위메이드의 NFT, 혹은 두나무도 투자 중이고 빗썸 코리아도 투자 중입니다. 당연히 다 수익 중이고요. 이런 기업들의 NFT와 네이버에서 NFT 사업을 한다면 과연 어디가 더 대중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아마존과 네이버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쪽에 대한 성장성을 만약에 본다면 저는 네이버를 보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나 이 NFT라는 것은 우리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가상자산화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을 통해서도 이제 매일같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내용이고요. 실제로 뭐 정해인이라던가 뭐 김유정, 류준열, 혹은 다른 뭐 가수들, 오징어 게임 같은 드라마 판권, 이쪽에 투자할 수 있는 쪽이 바로 NFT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 미술품과 같은 그런 실물 자산뿐만 아니라 무형자산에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섹터가 NFT이고, 여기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기업은 아마존과 네이버, 알리바바 이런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 결국 지금까지의 네이버의 성장성은 상당히 좋아요. 전부 다 좋습니다. 핀테크도 좋고요. 온라인 쇼핑 혹은 이커머스도 마찬가지겠죠. 온라인 서치라던가 혹은 웹툰 같은 컨텐츠, 제페토, 제트홀딩스까지 안 좋은 사업 부분이 없습니다. 올해도 6월 기준으로, 2분기 기준으로 전년 대비해서 매출 성장성이 30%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최근에는 규제 이슈로 인해서 상당히 주가가 지지부진함에도 불구하고 기업 자체의 성장성과 그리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향하고 있는 방향성과 지금의 시대 흐름이 저는 상당히 잘 부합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누구나 알고 있듯이 국내 1위의 포털 서비스를 기반으로 해서 뭐 광고, 쇼핑, 디지털, 간편결제에서 거의 대부분의 사업에서 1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특히나 제트홀딩스의 지분 34%를 가지고 있고 또 라인이라는 자회사를 거느리면서 일본에서조차 핀테크, 온라인 커머스 혹은 뭐 컨텐츠라던가 AI까지, 클라우드까지 전부 다 1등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바로 네이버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 이 아시아의 알리바바 혹은 아시아의 아마존을 본다면 저는 네이버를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 제페토 같은 부분에서도 사실 메타버스에서 대한민국 1등 컨텐츠는 미르4도 아니고요. 뭐 위믹스 이런 거 다 아닙니다. 바로 제페토죠. 제페토를 통해서 만약 P2E 서비스를 도입을 한다면 저는 꽤나 큰 파급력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로블록스에서도 로벅스를 통한 그런 실물 자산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페토에서도 못할 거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한국과 중국은 이쪽에 대한 규제가 정말 강해요. 정말 강하기 때문에 한국 유저들은 사용하지 못한다 한들 이미 90% 이상의 해외 사용자입니다. 제페토의 90% 이상의 해외 사용자이기 때문에 글로벌 서버에서 이러한 서비스를 만약에 launch를 시킬 경우에는 상당히 큰 파급력이 괜찮지 않을까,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컨텐츠 사업에서 이제 70% 이상의 사업을 웹툰과 웹소설에서 뽑고 있고요. 제페토를 성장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장기적인 성장성 역시나 웹툰과 혹은 제페토를 통해서 꾸준히 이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도 너무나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아시아 시장에서의 그런 확장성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기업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좋은 마음 기쁜 덕의 멤버분과 나눈 대화입니다. 보시면 12월 4일 그리고 사부님 요즘 미국 주식 비중을 줄이시고 국내 주식 비중이 부쩍 늘어난 것 같은데 혹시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미국장이 조정이 올 거라 보시는지요? 시장 자체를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딱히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적으로 오래 지지부진하였기에 매력적인 기업들이 좀 더 보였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때 12월 4일쯤에, 그러니까 12월 초, 10월 말쯤에 저는 미국 주식에 대한 비중을 꽤나 줄였어요. 물론 그런 과정에서 한국 주식도 비중을 줄였지만 그와 반대로 이제 매수한 기업들도 있어요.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 혹은 컴투스도 어제 매수했죠. 혹은 뭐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이런 기업들도 이제 비중을 늘린다거나 혹은 신규 매수를 진행하였기 때문에 결국 미국 주식을 매도하면서 이쪽에 대한 주식 비중을 늘렸고 제 예상은 정확하게 이제 맞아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매도를 했고 어제는 꽤나 큰 하락이 있었죠. 전부 매도 아니고 일부 매도했습니다. 테슬라는 일부 매도한 거예요. 11월 8일 글입니다. 필승님 안녕하세요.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하락장의 수익률이 깜짝 놀랄 정도이네요. 전부 다 못 따라간 건 아쉽지만 필승님 말씀대로 기회는 늘 오니까 침착하게 다음 기회를 기다려 볼게요. 예, 실제로 저는 이제 매수 매도 할 때마다 우리 멤버분들에게, 필승 멤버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요. 좋은 마음 깊은 멤버분들에게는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핵심 기업들의 분석을 거의 매일같이 해드립니다. 제가 특히나 강조드리는 산업, 특히나 강조드리는 기업들이 있어요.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계좌 공개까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투자하는 것과 다를 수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11월 8일 그리고 자, 위 내용이 맞군요. 그럼 바이낸스가 아니더라도 빗썸에서 팬케이스왑으로 보낼 수 있겠군요. 이건 또 다른 이야기일까요? 하면서 이제 계좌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보시면 플러그 파워 48%, 테슬라 48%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사실 코인 쪽에서도 상당히 기회가 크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특히 DeFi 시스템을 통해서 매년 안정적으로 200%, 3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보다 더욱더 큰 기회는 메타버스와 play to earn에서 나오는 것인데, 저는 play to earn 관련해서 이제 코인 쪽에서도 투자를 슬슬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부터 대작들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꽤나 크게 시장이 커질 것이고, 2023년부터 글로벌 게임사들이 이제 여기에 출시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기회가 올해, 내년 2023년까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습니다. 플러그 파워, 테슬라 각각 48%씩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염두에 두겠습니다. 필승사부님 저녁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저에게 안부를 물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안부를 네, 건강관리 잘하고 있냐, 밥은 잘 먹었냐 이렇게 안부를 여쭤봐 주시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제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좀 해주시고 계시고, 이분은 특별하게 좀 젊으신데도 제 안부를 네, 꾸준히 물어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굉장히 감사하죠. 자, 안녕하세요 필승님. 항상 투자에 관해 도움 많이 받고 있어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우연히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 보게 되었는데 그간 저와 투자 방향성이 비슷한 점이 너무 많아 엄청난 큰 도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클레이튼, 이믹스 풀에 예치 시에 클레이튼과 이믹스를 둘 다 예치시키는 건가요? 네, 클레이튼과 이믹스는 실제로 저 역시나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 꽤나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요. deposit이라는 클레이튼과 이믹스 말고도 위믹스와 클레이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보상에 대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제 공부를 좀 진행을 하면서 제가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도 상당히 많이 오고 있어요. 네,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11월 9일 그리고 자, 이분도 이제 컴투스와 카카오게임즈를 통해서 꽤나 큰 수익을 냈죠. 보시면 컴투스와 이제 카카오게임즈를 통해서 1100% 정도, 예, 1100% 정도의, 아, 1100% 아니죠. 예, 1100만 원 정도, 정확히 1170만 원의 수익을 냈고, 다른 계좌로는 180만 원의 수익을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사부님 따라서 매수한 종목 대박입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현재 보유 중입니다. 필승, 예, 보유 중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더욱더 수익금이 커졌을 겁니다. 한 1,500만 원까지는 이제 커졌을 것 같네요. 예, 컴투스 15%, 카카오게임즈 2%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다른 계좌고 컴투스도 14.45%, 카카오게임즈 5.73% 이렇게 수익 인증을 또 한 번 더 해주셨고요. 따라서 저는 이쪽에 대한 투자 시장이 가면 갈수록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거래소들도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NFT까지 이제 발돋움을 하고 있는 것이고, 각종 엔터사들과 협업해서 사업 확장을 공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시장이 가면 갈수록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당연히 위기와 기회는 같이 찾아오는 것이기에 저는 반드시 이러한 기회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뭐 하이브라던가 SM과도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이 엔터사와 그리고 엔터, 게임, 뭐 웹툰에 더해서 지금까지 이커머스의 국내 1등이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1등이고요. 이쪽에 대한 NFT 사업까지 결합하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큰 시너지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이번 정부까지는 규제가 꽤나 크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정부에서 이런 기조가 바뀌게 될 경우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네이버인 것이고 카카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은 항상 1년 정도를 앞서서 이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본다면 지금부터는 슬슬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저는 제트홀딩스도 투자하고 있어요. 제가 제트홀딩스에 투자할 당시에 우리 멤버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제트홀딩스 같은 기업은 쉽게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당시에도 꽤나 이제 크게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역시나 제트홀딩스는 최근에 신고가를 다시 한번 더 갱신을 했죠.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트홀딩스가 현재 시가총액이 60조 원을 넘어섰어요. 그런데 네이버가 제트홀딩스의 지분을 약 33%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트홀딩스의 지분만 20조 원 이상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네이버의 시가총액도 딱히 고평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평가 영역이 아닌 부분에서 가면 갈수록 확장성이라던가 사업성 혹은 성장력이 두드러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주목을 하고 있어야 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텔레그램방에서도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네이버입니다. 따라서 광고, 이커머스, 핀테크의 컨텐츠, 플랫폼까지 전부 다 이제 1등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일본에서조차, 그리고 아시아 시장, 뭐 인니라던가 태국, 이러한 시장에서조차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특히 지금 가장 뜨거운 감자인 NFT, 메타버스, play to earn 이쪽에 대해서도 꽤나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인 만큼 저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설사 한국 시장에서 막힌다고 한들 글로벌 시장에서는 아직 열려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에 대한 분석이었고 게임빌, 컴투스, 갤럭시아 머니트리, 펄어비스와 같은 기업들에 대한 분석도 잠깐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